주식 매수, 매도 타이밍 고민 끝. 초보도 쉽게 쓰는 마법의 지표 MACD를 알려드립니다. MACD는 이동평균선 수렴 확산 지수로 두 이동평균선 EMA의 차이를 이용해 추세의 힘과 방향을 파악하는 필수 도구입니다. MACD 지표는 세 가지 구성 요소로 봅니다. MACD선, 시그널선, 그리고 이 둘의 차이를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는 히스토그램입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신호. MACD선이 시그널선을 위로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는 강력한 매수 신호입니다. 반대로 아래로 뚫고 내려가는 데드 크로스는 추세가 약해졌다는 매도 신호로 해석됩니다. 단, MACD는 후행성 지표라 주가 변화보다 느리다는 점. 다른 보조 지표와 함께 사용해야 성공 투자가 가능합니다. MACD로 성공 투자하세요. 다음 알고 싶은 보조 지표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